아무 일도 없으려나? 아, 가서 좀 이렇게 놀다 오고 싶은데 말이야. 음, <laughs> 아유, 뭐 입고 가야지. 오랜만에 여행이라 너무 설렌다. 빠크. 대구 여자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신발에는 뭐가 있을까? 하하, 이거 참 대구의 멋쟁이가 되고 싶은데 말이지. 빠크.
빠꾸 줘봐요, 빠꾸. 너는.
<laughs> 아, 두 번째 당첨자를 만나러 대구에 버렸지 뭐야. 야, 대구는 날씨가 정말 좋구나. 빠크. 자, 아무 생각 없이 대구에 와버렸지 뭐야. 음. 아, 모르겠다. 오늘 이 행운의 침대의 주인공은 누가 될지. 빠크. 간다. <laughs> 이 재민이들은 뭐야?
몰라, 아까부터 있었어.
근데 뭐야? 왜 왔어, 미친놈들아. <laughs> 그래, 반갑다.
형 보러 왔어요. 네. 한번 찍어도 돼요? 어, 찍어 찍어.
아다, 이거 진짜, 이거 진짜 금이야, 이거.
와, 아, 진짜로?
어. 느낌 있지? <laughs> 아, 어떻게 네가 걸리냐?
어.
<laughs>
어, 이거 바로 바로 진야 바로.
아. <laughs> 아, 야. 어때? <laughs> 어.
칸의 도자기 옆에다가.
어. 이걸 또 다 들고 왔구나. 고맙다. <laughs>
이거 형님이 그때 방호 방호인 콘서트 그거 할 때 형이 해주셨어요.
어. 아, 진짜?
폰을 바꿔갖고 가지고 왔어요.
고맙다. 야, 이거 너가 그린 거야? 고맙다. 이게 초딩 대잔치네. <laughs> 야, 좋습니다. 어, 여기다 할까요?
네네. 성존 여기 해주십시오.
이렇게. 어. 이거 상장이, 임명장 뭐야?
명장. 반장님 여기 사인 좀.
아, 반장. 여기요? 여기다 해도 돼요?
돼요, 돼요. 하세요. 많이 하다 지금.
와. 야, 반장이구나. <laughs> 자, 먹어. 사줄게, 먹어.
감사합니다.
아, 재민이한테 아이스크림을 사주지 뭐야. <laughs> 너도, 야, 너 먹어.
오케이.
대구는 참 날씨가 좋구나. 아, 내가 대구를 좋아하는 이유는 예전에 아, 완전 무명일 때 클럽 공연을 왔었는데 그때 어떤 바텐더와 사랑에 빠져서 한 일주일 정도 대구에 있다 갔었거든. 음, 그때 그녀를 잊을 수가 없다. 네이트온으로 연락하곤 했었는데 잘 안 됐지. 니네가 네이트온으로 아니. 빡.
아, 오늘 대구 너무 즐거웠다. I love 대구. 다음에 만나요. 빠끄. <laughs> 아, 좀, 음, 좀 초면에 그렇지만 너 되게 맛있게 생겼다. 음. 하, 오늘 밤 이 침대의 주인공 바로 너야. 씨발, 배민이라니.